네, 오른쪽 그림은 반지름의 길이가 자 8cm인 자 부채꼴을 자 밑면으로 하는 뭐 기둥에서 자 그리고 반지름이 자 4cm인 부채꼴을 자 밑면으로 하는 그 기둥을 잘라내고 남은 입체 도형을 얘기한다라는 거야. 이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하시오. 자, 여전히 얘는 기둥입니다. 자, 두 밑면이 합동이면서 평행하죠. 자, 기둥이에요. 우리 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구하더라? 자, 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죠. 이렇게 밑넓이 자, 곱하기 높이가 됩니다. 자, 높이는요, 7이죠, 7. 자, 이 아이는 7이라는 거 알기 때문에 결국 이 문제는 밑넓이만 잘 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밑넓이는 누구냐? 자, 요 부분이 되는데, 자, 이 부분의 자, 넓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 자, 요렇게 전체 부채꼴에서 요 작은 부채꼴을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요? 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부채꼴의 자, 넓이를 구해보도록 할 건데, 자, 요렇게 원이 있었을 거란 얘기죠. 자, 이 원의 일부분이 되는 거지. 자, 우리 원 넓이 구하는 공식은 다들 알고 계시죠? 반지름의 제곱의 파이야. 자, 그러면 요 반지름이 8이니까 자, 제곱하면 64파이인데요. 우리는 원 넓이를 구하는 게 아니죠. 360도 중에서 60도만 필요하니까 360분의 자, 60이라고 해주셔야 되겠지. 자, 그럼 요 부분이 뭐냐면 요 큰 부채꼴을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작은 부채꼴도 빼주시면 되겠죠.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은 자, 요 작은 아이는 반지름이 4인 원의 일부분이죠. 반지름의 제곱 16파인데, 자, 우리는 원넓이가 아니라, 자, 그 중에 일부분 60도가 필요하니까, 자, 마찬가지 360분의 60을 해주시면, 자, 이게 뭐가 된다? 네, 밑넓이. 우리가, 자, 구하려고 하는, 자, 요 부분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계산 한번 해봅시다. 자, 요 아이는 이제 6분의 1이 되겠지. 자, 6분의 1이 되는데, 자, 여러분 이렇게 계산합시다. 자, 6분의 요까지 6분의 1파이 가 64개 있단 소리고 얘는 16개 있단 소리잖아. 지금 한꺼번에 계산하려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6분의 파이를 한 세트로 생각할게. 요렇게 6분의 파이가 64개 있고 6분의 파이가 16개 있어. 자, 근데 뺐다는 거지. 자, 그러면 64에서 16을 빼게 되면은 자, 8이고 자, 4가 되겠죠? 48개가 남은 거야. 6분의 파이가 48개 남았다라는 거야. 64개에서 16개를 뺐으니까. 자, 그래서 계산 딱 한 번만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자, 8이 되어서 밑면의 넓이는 8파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기둥의 부피 구해볼까요? 자, 밑넓이 8파이라고 구했고, 자, 높이는 자, 7이라고 아까 얘기했죠. 자, 그럼 정답은 7, 8이 56파이입니다. 자, 단위가 있을 때는 단위를 적어주시고요. 정답은 5번이 되겠네요.